안녕하세요. 송산포도 솔뫼농원 포도맘 인사드립니다. 예, 오늘은 저희가 이제 비가림 하우스 골창막인데 포도 알솎음을 하러 나왔습니다. 비가 와도 어쩔 수 없이 일하시는 분들은 또 시간이 부족하니까 저희가 일을 하는데요. 예, 지금 알솎음을 이런 식으로 하였습니다. 이건 좀 손을 더 봐줘야 되는 입장이 되겠는데, 잘 하시는 분도 있고 잘 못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래도 한 번씩은 속에 있는 포도알을 빼주고 난 다음에 2차적으로 또 일을 해낼 것이니까 뭐 크게 저기 하진 않아요. 그래서 비가 와도 해야 할 일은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저희는 지금 어떻게 된 게 비 올 때마다 제가 이렇게 촬영하게 되네요. 어제도 비가 와서 좀 저기 했는데 오늘도 또 비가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. 네, 구독자 여러분, 포도 알솎음 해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음,
늙어 병들으니까 딸들도 다 돈.
음. 소용없어. 어떻게 늙어 병들어도 자식도 소용없고.
참 하던 했는데 저녁도 5시, 겨울에 한 5시인데 벌써 대문 걸어 잠고 들어가서
올해 알솎음 했는데 어때요? 작년보다 좀 나아요?
네, 작는 것도 좋아요. 음,
늘 형수가
언니는 몇 년째 하는 거예요,
오랜만에.
기다려도
알솎음?
언니는 몇 년 전인가 한 20년 되네, 20년.
20년째요?
응,
선수가 됐네. 저 언니 찍어야지. 아이고, 비 오는 날.
아이고 저 영릉지역 저수지 아니 바다에서 수영하려고 노는데
응, 맞아.
야, 원래 벌써 쫓아가서 요 오라라질 놈의 새끼들아. 어디서 무슨 뒤, 아유, 예?
누가?
태철이 할머니가 그랬지, 뭐 쫓아오고 태철 아버지 수영한다고.
음,
그 양반들은 독불장군이었었어 그냥.
응. 맨날 오라 질르면 새끼지 뭐. 맨날 오라 질르고 오라를 질르면 새끼.
응? 응.
응.
못 가게 해놓은 거 그런데. 술도 못 먹게 뭐하고.
아유, 그래야.
이 어깨선 좀 잘라줘.
그래 쓰면서 술을 먹고 그러면 이 옆에서 이렇게 있는다고. 이따가 밖에 한번 싹 나갔다 와. 이 엄마 오나 없나. 그래서 빨리 앉아 이러고 그냥 딱 이제부터 그냥 훌렁 둘러 마시는 거지.
아유,
마산포 그 채소박네. 응.
포도가 참 좋습니다. 포도가 참 좋아요. 꼭 알을 헛게 먹기 좋답니다.
여기는 속기가 참 좋아. 포도알이 똑부럽게 잘 붙어서 느릿하게 붙어서 다른 집보다 속기가 더 좋아.
숫기가 저쪽에 있어.
이게 알속꿈이라는 게요. 아주 쉽게 말하면
<laughs>
이 포도가 터질까봐 하는 건데 포도알도 크게 하고 이 소갈맹이 빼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지경 사이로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그 속에 그 대에 붙은 놈 띄어내면 이렇게 돼. 그러면 이게 이제 커지는 거예요.
예, 포도알은 이렇게 수북해잖아요. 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참 어디를 딸지 모를 거예요. 그럴 때 요거를 밑에 부분, 이 송이 지경을 이렇게 손을 놓으시고 밑에 부분에 손을 놓고 한번 이렇게 띄워주세요. 아랫부분이나 위에 부분에 속에 있는 거. 이게 포도 알속꿈이에요. 포도 속에 있는 걸 띄어낸다 그래서 알속꿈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지경에다가 손을 놓으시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빼내주시고, 여기서 몇 개 또, 몇 개 둬야 되겠다 하면 그걸 알아서 두시고, 이렇게 그냥 위에 거 뒤뜯으면 안 돼요. 겉에 거. 그러니까 손을 놓으셔갖고 이렇게 지경마다 3알 놔둘까 4알 놔둘까 이렇게 정하셔갖고 속에 있는 것만 떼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위에 부분은 3개, 4개 놔두면 안 되겠죠? 한 5, 7개, 8개 좀 정도 놔둬야지만 위에 부분을 덮어주고요. 예, 송이가 길면 길수록 송이 알을 조금 위에는 많이 두고 밑에는 좀 적게 두고 이렇게 하는 쪽으로 하시면 됩니다. 저희는 이렇게 위에는 4개 두고 여기는 한 7개, 6개 두고요. 송이가 잘 작으면은 더 따주고 이렇게 하고요. 이거 한 번에 이렇게 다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나중에 2차적으로 돌아봤을 때 또 꽉 차면 하나 두 개씩은 빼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요, 제가 촬영해 놓으라 그랬는데, 이 포도가, 이 뒷부분에 있는 포도가 이게 어깨가 굉장히 넓죠. 예? 장군의 어깨를 이렇게 가위로다 좀 잘라 주시면 됩니다. 어깨, 이걸 장군이라 그러죠. 어깨가 넓어서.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밑에 부분을 알소금을 하시되, 이거를 알으시면 돼요. 4개나 5개를 두고선 따내셔도 되고요. 요 위에 부분 여기 지경을 어깨 밑에 바로 밑에 그거를 속에만 이렇게 4개나 5개 놔두고 따시고 3개 둬도 되고요. 3개는 너무 적죠. 그 밑에는 3알, 그 밑에는 2알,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가면서 샤인도 똑같아요. 샤인도 이렇게 제가 한 손으로 이게 카메라가 아니고 핸드폰이다 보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불편한 점은 있어요. 근데 이래다가 촬영하는 게 아니고 촬영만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제가 좀 고통스럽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놓으시면 돼요. 초보자 되시는 분도 아시겠죠? 뭐 다들 이제 잘하시지만 어깨선을 넓게 된 거는 좀 잘라주시고 이쁘게 다듬으면 됩니다. 겉에 거 띄지 마세요. 속에 거 띄어야 돼요. 겉에 거 띄면은 아주 모양이 안 나요.
예. 저희는 이렇게 비 오는 날 일을 해서, 제가 허리를 다쳐갖고요. 일을 좀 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위에 순 치고 다니고 있습니다. 알속금한 거죠. 네, 이렇게 했을 때 들딴 것 같으면 제 2차적으로 한 번씩 돌아보기 때문에 괜찮아요. 한두 개씩 따죠. 예, 구독자 여러분, 이제 한 6월 말까지는 열심히 일하셔야 되겠죠. 포도 일은 그래요. 그러니까 건강 챙기시고요. 비 오는 날 몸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.